안녕하세요, 돈박입니다. 오늘은 그립의 종류와 자신이 쓰는 그립에 어울리는 감도에 대해서 나눠보겠습니다. 흔히들 저감도와 고감도 중 뭐가 더 좋냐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의문점들을 조금이나마 답변해보고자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. 처음에 나눠볼 점은 fingertip 그립입니다. 이 fingertip 그립은 고감도 유저들을 위한 그립이고요. 지금 이제 보시면은 fingertip 그립이란 이 핑거의 손가락의 끝부분을 이용해서 손가, 손바닥 끝으로만 마우스를 잡는 그립을 이야기합니다. 그럼 제가 이제 감도를 천육백 디피아이에서 칠의 감도를 이용했을 때 보시면은 칠은 살짝 낮네요. 칠 점 오? 칠 점 오 정도 하면은 손목만을 이용해가지고 한 백팔십 도를 돌 수 있어요. 이런 감도를 이용해서 게임을 하시면은 거의 손목을, 그러니까 마우스를 들지 않고 손목만을 이용해가지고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그립을 fingertip 그립이라고 하고, 이렇게 손목만을 이용하고 마우스를 잘 들지 않는 분, 아니면은 마우스 패드가 굉장히 작아서 이 스페이스가 작아가지고 이렇게 공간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감도를 많이 올리셔야 돼요. 이렇게. 그럼 이게 좋은 점은 이렇게 순식간에 상대방이 여기 왔다 그럼 바로바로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죠. 이제 안 좋은 점은 이게 먼 거리가 아니라 근거리에서 이렇게 상대를 쏠 때 에임이 살짝 떨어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.
Just a matter of time.
그럼 이제 그 두 번째 감, 두 번째 그립에 대해서 나눠볼 텐데, 두 번째 그립은 이제 클로 그립이라고 하거든요. 클로 그립은 손가락이 다섯 개 끝과 손바닥 아랫부분 있죠. 손바닥 아랫부분이 이렇게 마우스와 닿는 이런 그립을 말합니다. 이게 팜 그립, 그 다음에 나눠볼 그립인데, 팜 그립과 다른 점은 손바닥 전체가 이렇게 마우스 위에 올라가지 않고 오로지 손바닥 밑부분이랑 마우스 밑 부분이 닿는 이런 그립입니다. 마우스에 마우스를 이제 엄지와 새끼손가락 그리고 손바닥 아랫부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이동할 수 있고요. 이게 제 일반적인 그립인데 보통 이렇게 이렇게 백팔십 도를 돌리죠. 이 보시는 영상에서는 천육백 디피아이에 마우스 감도를 오 점 일을 사용하고 있고요.
이제 저감도를 이용하지 않는 대다수의 오버워치 프로들이 이 그립을 사용합니다. 대표적으로 이제 타이무가 이 그립을 사용하죠. 이걸 클로 그립이라고 합니다. 그럼 그 다음에는 감도를 좀 내려볼게요. 이 점 사는 저한테는 너무 낮긴 한데 제가 이 감도를 연습을 잘 안 했어요. 그래서 이 점 사로 해볼게요. 이제 팜 그립은 손바닥 전체를 이용해서 마우스를 움직이는 그립이에요. 그래서 손바닥 이렇게 놓고 감싸 안듯이 하고 클릭은 이렇게 하고, 이게 가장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그립이라고 알려져 있으며 이제 팔목보다는 이 팔 전체를 이용하는 그립이기 때문에 아주 작고 정교한 움직임이 좀 어려워요. 그렇기 때문에 팜 그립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저감도가 어울립니다. 이제 팜 그립을 사용하는 대표적인 오버워치 선수로는 류제홍 선수가 있겠죠. 그래서 팜 그립을 고감도와 같이 이용하면은 이게 미세한 움직임이 어려워서 맥크리 같은 영웅들을 쓰기엔 어려운 점이 있어요. 그래서 팜 그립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저감도를 이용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, 이 마우스 패드가 굉장히 커야 돼요. 저감도를 이용하려면. 그래서 화면, 오버워치의 화면을 마치 마우스 패드 옮겨놓은 것 같은 느낌? 그런 느낌으로 플레이를 많이 하더라고요. 근데 저도 이거를 해봤는데 저한테는 너무나도 낮은 감도기 때문에 적응이 안 돼서, 또한 이, 이 뭐라고 할까요? 이 그립 자체가 저는 손목을 잘 이용하는 유저인데 팔을 이용하면은 저랑은 좀 어색하더라고요. 근데 이건 사람마다 취향이기 때문에 저감도를 쓰시는 분들은 저감도를 쓰면서 팔목을 쓰시면은 이게 에임이 거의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아예 류제홍 선수처럼 완전히 저감도를 쓰시려면은 그립 자체부터 이렇게 바꿔야 됩니다. 지금 보시는 영상에서는 천육백 디피아이에서 이 점 사 정도의 감도를 저는 사용하고 있고요. 더 낮게 쓰시는 분들도 있고 좀 더 높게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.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아무리 그래도 마우스 끝부터 끝까지 갔을 때 백팔십 도 정도는 움직여야 돼요. 그쵸? 백팔십 도도 움직이지 않으면 바로 뒤에 있는 사람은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. 한 번, 두 번. 너무 느려요. 그렇기 때문에 슉! 오버워치는 다른 에프피에스들과는 다르게 굉장히 빨리빨리 백팔십 도를 돌아야 되는 그런 에프피에스이기 때문에 무조건 마우스 끝부터 끝까지 이렇게 백팔십 도를 빠르고 정확하게 돌 수 있는 감도에서 자신이 맞는 그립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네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좋은 하루 되세요.